음악 명언 루치아노 파바로티. 음악 감상에는 두뇌가 필요 없다. 미스 쓰리랑 전 채널 일 위 석권하며 종영, 탑세븐 눈물의 졸업식. 미스 쓰리랑 종영, 김희재, 안성훈 더 큰 거 온다. 김희재 희랑별과 잊지 못할 부산의 추억. 김희재 반짝반짝 빛나는 비주얼 최강 먼데이 보이. 김희재 팬클럽 희랑별 이름으로 산불 피해 지원 성금 오천만 원 기부, 팬들과 함께한 따뜻한 나눔. 미스 쓰리랑 탑세븐이 눈물과 감동의 무대로 시청자와 작별했습니다. 지난 이 일 TV조선 미스 쓰리랑 최종회 쓰리랑 졸업식 특집이 방송됐는데요. 이에 미스 쓰리랑 첫 회를 함께한 탑세븐의 참 스승 김연자와 진성이 출연해 최종회의 대미를 장식했죠. 탑세븐과 염유리, special guest 양지훈과 김태현은 각각 진달래반과 개나리반으로 나뉘어 팽팽한 마지막 대결에 나섰습니다. 이날 방송은 닐슨 코리아 전국 기준 시청률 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지상파 종편 케이블 포함 동시간대 전채널 일 위, 수요일 전채널 예능 일 위, 일일 종편 프로그램 전체 일 위에 해당하는 시청률 지표입니다. 순간 최고 시청률은 오 점 삼 퍼센트까지 치솟았죠. 지난 일 년의 눈부신 여정을 함께했던 안방 시청자들도 뜨거운 애정과 관심으로 탑세븐 트롯 여제들의 마지막 이야기를 함께했으며 이로써 미스 쓰리랑은 유종의 미를 거두며 시청자와 작별했습니다. 탑세븐 멤버들은 마지막까지 울림 가득한 음악의 힘을 전달하며 지난 일 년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했는데요. 칠 인 칠색의 목소리로 시청자들의 매주 수요일 저녁을 책임져온 탑세븐, 당분간 미스 쓰리랑의 여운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미스 쓰리랑 종영의 아쉬움을 달래줄 TV조선 미스트롯 유니버스 트롯 여제들의 전쟁이 사월 구일 수요일 저녁 열 시 특별 편성되며 역대 미스트롯 경연 참가자들의 미스 쓰리랑 무대가 미스트롯 유니버스 트롯 여제들의 전쟁에서 펼쳐질 전망입니다. 미스 쓰리랑 종영, 김희재, 안성훈 더 큰 거 온다. 미스 쓰리랑이 이 일 화려한 피날레를 장식한 가운데 티비조선이 새로운 프로젝트 트롯 올스타전을 야심차게 준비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이번 프로그램에는 미스터 트롯 출신 스타 김희재와 안성훈이 합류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티비조선이 발굴하고 배출한 미스 앤 미스터 트롯 출신 스타들이 총출동하는 트롯 올스타전은 수요일 밤 편성을 확정하며 본격적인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계급장 떼고 덤벼라 라는 슬로건 아래 오직 노래로만 승부하는 치열한 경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전세대를 아우르는 관객들이 직접 새로운 트롯스타를 뽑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귀 호강 라이브는 물론 재미와 감동까지 선사하는 고품격 무대 열전이 예고되고 있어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미스 쓰리랑의 화려한 종영과 함께 티비조선의 새로운 트롯 프로젝트 트롯 올스타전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출신 김희재와 안성훈을 필두로 한 트롯스타들이 한치 양보 없는 대결이 곧 시청자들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과연 누가 이번 트롯 올스타전의 왕자 주인공이 될지 트롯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희재, 희랑별과 잊지 못할 부산의 추억. 다재다능 만능캐 김희재와 희재의 가족 희랑별이 주황 물결을 출렁이는 김희재의 부산 콘서트 Here We Go 후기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사일 김희재 공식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김희재 오피셜 계정에 김희재 콘서트 Here We Go 부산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과 영상이 함께 게재됐습니다. 게재된 사진 속에는 조명보다 눈부신 자태의 김희재가 섹시한 땀방울이 송글송글 맺혀있는 사진과 음악에 심취해 집중하며 노래를 부르는 모습, 손끝부터 시선, 그리고 골반까지 완벽한 댄스 라인을 선보인 사진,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주황주황 희랑별과 노랑노랑 수트를 입은 희재가 함께 찍은 단체 사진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어 영상에 등장한 김희재와 희랑별은 동영상인데 동영상인데 라며 속지 않아 라는 듯 서로를 사랑 넘치는 톤으로 놀렸고, 모두 얼굴 나올 수 있게 찍어볼게요. 희랑별 소리질러 여기가 어디예요? 부산 꼭 놀러오세요 라고 마치 부산 홍보대사처럼 부산을 홍보하며 희랑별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을 영상으로 남기며 행복을 만끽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피드를 본 희랑별들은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제 서울콘에서 만나요. 부산 콘서트 빛나는 모습 보면서 희랑 누나들이 많이 행복하고 즐거웠어요. 부산 콘서트에서 희재가 희재했던 시간, 서울 콘서트 빨리 보고 싶어요. 추억의 한 페이지로 남을 멋진 모습을 담아주셨네요. 가수님의 멋진 공연 최고였어요. 라며 김희재와 함께한 시간에 행복해하는 댓글이 가득했습니다. 또한 부산 콘서트에서 희랑별과 잊지 못할 추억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김희재는 지난번 개최하지 못했던 공연의 아쉬움을 채우기 위해 오는 십구일에서 이십일 삼 일간 세종대학교 대학로에서 단독 콘서트 Here We Go 투어를 이어갑니다. 김희재 반짝반짝 빛나는 비주얼 최강 먼데이 보이. 매주 일상을 화보로 만들어내는 희랑별의 월요병 타파 비타민 김희재가 희랑별을 더 트롯쇼로 초대했습니다. 김희재의 공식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김희재 오피셜 계정에 희재 비하인드 포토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이 게재됐죠. 게재된 사진 속에는 아무나 소화할 수 없는 청바지 하늘빛 셔츠를 매치한 후 시크한 블랙 자켓을 착장한 김희재가 등장해 무심한 듯 날리는 손하트의 귀여움이 육백구 퍼센트인 볼하트, 당장이라도 깡총깡총 뛸 것 같은 토끼 포즈에 봄을 닮을 꽃받침까지 희랑별이 좋아할 모습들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이어 피디에는 희재와 함께 더 트롯쇼에 빠질 준비 모두 되셨죠? 오늘도 반짝반짝 빛나는 희재 만나러 에스비에스 라이프로 찾아와 주세요 라는 글을 전했고, 이 피드를 본 희랑별들은 먼데이의 남자 엠씨 희재, 댄디한 빛나는 희재님 오늘도 멋집니다. 오늘도 너무 멋있네요. 최고의 가수 김희재, 멋짐의 끝판왕 김희재, 진행 천재 명 엠씨, 오늘도 여전히 빛나요. 오늘은 댄디한 먼데이 보이네요. 반짝반짝 김희재 더 트롯쇼 일 위 가자.
눈이 빠져라 기다린 월요일 본방사수할게요 라며 김희재를 응원하는 댓글이 가득했습니다. 또한 전국의 희랑별을 만나러 Here We Go 콘서트를 준비해 출동하는 김희재는 지난해 십이월 제주항공 참사로 취소된 서울 공연을 재개하며 오는 사월 십구일과 이십일 세종대학교 대학원에서 Here We Go를 개최해 다시 한번 희랑별들과 추억을 만들기로 약속했습니다. 김희재 팬클럽 희랑별 이름으로 산불 피해 지원 성금 오천만 원 기부, 팬들과 함께한 따뜻한 나눔. 국민가수 김희재가 산불 피해 주민을 돕기 위해 팬클럽 희랑별 이름으로 오천만 원을 기부해 훈훈함을 주고 있습니다. 김희재는 예상치 못한 재난으로 일상을 잃은 분들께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싶었다라며 이번 기부는 개인이 아닌 언제나 함께해주는 팬 희랑별과 함께한 뜻깊은 나눔이라고 전했죠. 그는 또한 우리의 작은 마음이 누군가에겐 다시 일어설 힘이 되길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 김희재와 희랑별은 산불, 수해 등 다양한 재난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기부를 이어오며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왔으며 이러한 지적인 나눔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희망브리지 신훈 사무총장은 김희재의 따뜻한 나눔에 깊이 감사드린다라며 팬과 함께 하려는 아티스트의 선한 영향력이 많은 이웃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김희재와 희랑별의 이번 기부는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하는 나눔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사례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죠. 기부를 통해 산불 피해 주민들에게 작은 위로와 힘을 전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김희재의 선한 영향력이 지속적으로 확산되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길 바랍니다. 오늘의 양식 키포인트 바이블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크리스찬 튜브였습니다.